어, 요거는 마인크래프트 인건가? 근데 이거 뭐야? 마인크래프트! 예! 베타! 너무 오랜만에 했나? 멍멍이가 하는 유튜브, 황둥이 유튜브, 우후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그러면 여러분들 뿅! 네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. 하하. 네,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로 여러분들 제가 이, 어, 이 주만도 아니죠. 이제 한 달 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사과드립니다. 여러분들 정말로 사과드립니다. 왜냐면 제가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가 정말로 여러가지 거들이 많았어요. 여러가지 일들이 많아가지고 그만큼의, 어, 여러분들과 영상을 찍-, 찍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이 없었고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많은 그런 만들기 영상이나 아니면 재밌는 영상이나 그런 게 없었는데, 제가 오랜만에 시간이 진짜로 시간이 얼마나 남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몇 시간이 약간 살짝 남아갖고 일단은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어쨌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드리고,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바로 만들기 강좌로 다시 찾아왔는데요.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한번 만들어 볼 바로 만들기는요 요겁니다. 짜잔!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? 에헤, 여러분들 이걸 뭐 이걸 모른다고요? 이거를? 에? 이거 그냥 화로예요. 그래요. 마인크래프트에는 그냥 일반적인 화로가 있죠 여러분들. 그래요. 어, 이 화로가, 어, 정말로 여러분들도 정말로 좋아하실 겁니다. 진짜요? 진짜? 진짜 말, 말이 돼? 어? 야, 말이 되냐고? 어? 어? 만들기라는데 지금 이게 말이 되냐 이게요, 이 녀석아. 그래요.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바로 만들기 강좌는요, 이 화로가 아니라 정말 현실적인 전자레인지를, 전자레인지, 아, 전자레인지가 아니잖아. 전자레인지 그거잖아. 전자레인지 저거 그거고. 가스레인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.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자 여러분들 그러면요 제가 한번 여기에서 직접 한번 그 바로 제가 오늘 한번 만들 그 주제인 바로 가스레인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여러분들은 어차피 썸네일은 다 보셨다시피 그런 것들을 만들 겁니다. 어떻게요? 여러가지 도구들이 필요한데요. 그냥 제가 그냥 여기서 어, 하나하나, 하나하나 도구로 설명하기에는 약간은 제가 그게 싫어요. 이제는 나만의 프리스타일로 이제, 어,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따라라 따따따, 여기는 테라코타라는 블럭에서 저는 바로 이 색깔 보시죠? 약간 누리끼리한 이 똥색, 이 누리끼리한 똥색을 표현하기 위해서 옐로우 테라코타를 사용을 할 겁니다. 자, 이 누리끼리한 똥색을 이용해서 일단은 먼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그리고 이거를, 이거를 벽을 쌓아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벽을 쌓아주시면 되겠고요. 엄청나게 간단하죠. 자, 그리고요, 또 이번에는 이 똥색 말고 약간의, 어, 약간의 그런 색깔, 바로 여기 있는 이, 이, 이거 뭐였지? 어, 라임색을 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라임색을 놔두시면 먼저 배경은 완성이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다시 알려드릴 것은 여기에다가 전자레인지를 만들 거고요. 이쪽에다가 바로 싱크대를 만들 거고, 이쪽에다가 아무것도 안 만들 거예요. 자, 일단은 먼저 전자레인지를 만들기 전에는 여러분들 여기에는 여러가지 도구들이 먼저 필요하겠죠? 자, 여러가지 도구들, 먼저 여기 있는 이 가마솥과 그리고 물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마솥과 그리고 물! 자, 여러분들 완성이 되었어요. 싱크대가 완성이 되었어요. 오, 여러분들 황둥이가 정말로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주시냐, 여기는 요 블럭들 있죠. 요 블럭들, 바로 이 trapdoor 중에서 요, 요 까무잡잡한 trapdoor 있죠. 요거를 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해서 잘 닫아주시면 돼요. 이 옆면은 제가 안 보여서 그냥 안 닫는 건데 그래도 닫을게요. 여러분들은 뭔가 그런 거를 싫어할 것 같아서 저는 닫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여기에는 도구들을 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천천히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그 아이템 창 왔다 갔다 하기가 싫으니까 자, 여기서 꺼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먼저는 먼저 이 캠프파이어를 가지고 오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모든 아이템을 다 가지고 왔어요. 바로 이게 바로 전자레인지를 만들 수 있는 아이템. 여러분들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아이템. 오케이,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를 어떻게 설치해 주시냐, 맨 처음에 여기는 제가 이 팠던 구멍들, 여기다는 캠프파이어를 놔주시면 되겠는데요. 연기가 아주 잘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는 바로 여기다가 레일을 두는 게 아닙니다. 자, 레일을 두기 전에 자, 여기다가 옐로우 테라코타를 잠시만 여기 놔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레일을 두시고요. 이렇게 놔두시고요. 그리고 이, 이 밑을 파주세요.
완벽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그쵸? 어? 완벽하죠? 완벽해요. 어? 아주 완벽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는데요. 엄청나게 간단하죠? 그리고 여기 있는 이, 이 iron trapdoor를 여기다가, 여기다가는 이렇게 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강제적으로, 강제적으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강제적으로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아까 전에 제가 했던 이 피스톤, 이렇게 해서 피스톤을 척! 척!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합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체차! 합체차! 자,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전자레인지가 어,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안 보여드리, 자세하게 보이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보이잖아요. 이런 가스레인지가 어, 이렇게 연기가 나면 왜 연기가 나겠어요? 당연히 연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후황이 필요 없죠. 후황이 필요하잖아요. 일본어 사용해서 죄송합니다. 어쨌든 저는 후황이라고 배웠습니다. 어쨌든 후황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후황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후황은 엄청나게 간단해요. 자, 여기다가 어, 저는 이거를 쓸 거예요. 이 블록을 쓸 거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이 hopper minecart 이거를 버려주시고요. 이 레일 버려주시고요. 이 캠프파이어 버려주세요. 필요 없어요. 예. 나 같으면 뭐 저걸 왜 써. 자, 어쨌든 자, 여기 있는 바로 이 어, polished dio diorite diorite stair, 어쨌든 polished diorite 계단을 바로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 지금 이쪽 하나, 둘, 셋 여기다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달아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여기 두 칸이나 여기, 여기 두 칸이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근데 아직까지도 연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. 이거는 바로 여기에 iron trapdoor를 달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iron trapdoor가 연기를 다 빨아들여요. 오, 어, 완벽하구만. 어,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엄청나게 신기하죠, 여러분들? 어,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여러분들 보시면 이 불꽃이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저기 불꽃이 보이시죠? 아주 세세하게 지금 불꽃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이게요, 여기 연기가 다 빨아들였다는 거예요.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, 그냥 수도꼭지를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그 옆에다가는 퐁퐁을 달아줄 거예요. 퐁퐁은 그냥 여기 있는 sea pickle 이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해삼이죠. 이 sea pickle. 오케이. 자, 완벽해요.
이렇게 해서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현실적인 전자레인지를 한번 직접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그런 전자레인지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, 여러분들 자, 정말로 신기하죠? 어, 여러분들도 직접 네, 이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. 어, 완벽합니다. 어쨌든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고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가만히 가보도록 할게요. 어, 어, 근데 여러분들, 어, 이거 원래 옛날에는 이거, 이거 잘 닫혀 있었는데? 뭐지? 뭐야? 왜, 왜, 뭐야, 왜 얼굴이 왜 안 수그려져? 어? 안 되는구나. 어쨌든 뭐 그냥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그러면 안녕.